집단적인 신앙이 갖는 위험성에 대해서 경고한 100주년기념교회 전 담임 이재철 목사의 과거 메시지가 다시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집단적인 신앙의 뿌리에는 군중심리가 작용하고 있다며 군중들의 분위기와 감정에 휩싸여서 세례의 형식만을 취하는 것으로는 삶의 근원적인 변화를 수반하는 세례의 본질에 다가설 수 없다는 지적이었는데요. 이른바 거듭남의 체험은 집단이 아닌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 속에서의 수직적인 연대에서만 가능하다고 힘주어 강조했습니다. 다음과 같은 메시지였습니다.
예수를 믿겠다고 나선 8,000명의 남자 가장들, 그들의 식구들을 다 포함한다면 예수님을 며칠 사이에 영접했던 4만 명에 이르는 그 대군중들이 대체 어디로 갔습니까? 이로부터 30년이 지나서 세 차례의 선교 여행을 마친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을 때 사도 바울을 영접했던 그리스도인은 극소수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은 거의 모두 바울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리스도의 사도가 된 바울을 반드시 제거해야 할 유대교의 배신자로 낙인 찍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목숨이 위급한 상황에 처해 있지만 그 사도 바울을 구해내겠다고 위험을 무릅쓰고 나선 그리스도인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30년 전에 8,000명의 남자 가장이 예수를 영접하고 그들의 가족을 다 포함해서 예루살렘 총 인구의 절반이 주님을 영접할 정도였다면 30년이 지나서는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되어 있어야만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예루살렘 도처에는 예수의 대적자들 뿐이었습니다. 만약에 예루살렘 경비대장이었던 로마 군대 천부장 글라우디오 루시아가 군대를 풀어서 사도 바울의 생명을 지켜주지 않았더라면 사도 바울은 로마 복음화를 위해서 로마에 두 발을 내딛기도 전에 예루살렘에서 동족에 의해 살해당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때 30년 전의 그 거대한 군중은 대체 어디로 간 것입니까? 이것은 사도행전 8장이 증언해주고 있는 스데반의 순교로 인한 박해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루살렘을 떠난 것을 감안하더라도 한 도시 인구의 절반이 일거에 그 도시를 떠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관점에서 단 하나의 이유 이외에는 달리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주님을 믿겠다고 나섰던 그 큰 군중들이 30년이 지나 그 실체를 보이지 않는 것은 그들의 행위, 다시 말해 3,000명이 앞다투어 세례를 받고 5,000명이 믿는 자의 대열에 합류했던 것이 군중 심리에 의한 것이었음을 일깨워 줍니다. 그 군중들은 분위기와 감정에 휩싸여서 세례의 형식만을 취했을 뿐이었습니다. 성경 공부와 기도 모임에 참여하긴 했지만 그리스도와 연대하는 세례의 본질에까지는 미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바꾸어 말씀드리면 그들 개개인이 하나님과 수직적인 연대를 이루어가는 삶에는 소홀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41절이 그 군중들을 가리켜서 푸시케라고 부르고 있는 이유입니다. 우리말 개역 성경은 이것을 이날에 제자가 3천이나 더했더라고 번역하고, 우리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개정개혁판 성경은 이날에 신도가 3,000명이나 더했다고 번역하고 있어서 그 큰 군중이 모두 주님의 제자거나 신자라는 뉘앙스를 풍겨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헬라어 푸시케는 제자나 신도를 뜻하지 않고 단순히 생명을 지니고 영혼을 지닌 인간을 가리킬 뿐입니다.
본문이 그들을 가리켜서 제자나 신도로 부르지 않고 굳이 단순히 사람을 칭할 뿐인 푸시케로 불렀던 것은 그들이 세례의 형식은 취하고 성경 공부와 기도 모임에 참여하긴 하지만 과연 그들이 진정한 주님의 제자가 될 것인지는 좀 더 두고 보아야 된다는 사도행전 기자의 의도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판단 유보는 옳았습니다. 그때로부터 30년이 지나서 그 거대한 군중의 실체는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그들 개개인이 하나님과 수직적인 연대를 이루어가지 못할 때 사람들 사이의 수평적 연대 역시 불가능했던 것입니다. 신앙의 동기는 집단적일 수 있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신앙의 질과 수준은 철저하게 개인적인 일이라는 깨달음이었습니다. 오늘의 용어를 빌어서 설명하면 군중심리 또한 얼마든지 좋은 신앙의 동기가 될 수 있습니다. 분위기에 휩싸여서 교회의 문턱을 넘어올 수 있고 사람들을 쫓아 성경 공부 모임에 참여하고 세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는 군중 심리로는 안 됩니다. 그 이후에는 각 개개인이 철저하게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연대를 이루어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